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TV입니다. 형님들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1번 종목은 LB세미콘이고요. 390억이 들어왔고, 뭐 지금 이렇게만 보면 무섭나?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이게 길게 보면 가격이 싸요. 네, 싼데 거래대금이 좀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시총도 그렇게 크지 않고요. 400억 정도 들어왔는데 이렇게 생겼으면 그러니까 돈이 많이 들어온 거예요. 종목 크기에 비해서. 그리고 이전에 비해서 이렇게 가격이 높을 때에는 좀 이게 시총이 컸겠죠. 지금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 시총이 요 정도일 텐데 더 올라가도 괜찮아 보입니다. 무난하게 5,500원 정도가 깔끔해 보이네요. 5,500원 정도면 뭐 7% 정도 쫙 올라가도 괜찮아 보이고요. 물론 그 이상의 자리가 한 5,800원짜리도 있기는 해요. 여기 자리도 있긴 한데 7% 정도가 제일 무난하고 좀 무리해서 달리면 5,800원 정도가 딱 마지노선이 아닐까 싶습니다. 물론 이제 얘가 오름세를 시작했으니까 오르고 빠지고 오르고 뭐 이렇게 하다가 또 다시 오르고 빠지고 이렇게 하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갈 수도 있어요. 이런 식의 느낌으로다가 근데 단발성인 거를 거의 추구하다 보니까 5,500원 7%, 만약에 뒤없이 달린다 5,800원이요. 14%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뉴로메카는 660억이 들어왔고요. 얘는 이 앞에 해놓은 시작하고 해놓은 요 10%를 좀 넘어갔다 왔어요. 그래서 더 달리기 해도 괜찮아 보이고 시작했던 가격 전까지만 찍으러 가도 6%짜리가 있습니다. 29,480원. 예, 팍팍 올라가도 괜찮아 보이네요. 그리고 우리로입니다. 우리로는 여기 잔잔바리로 여기 해놨던 부분에서 계속 이제 찍고 괴롭히고 찍고 괴롭히고 올리고 찍고 괴롭히고 올리고 찍고 괴롭히고 괴롭히고 그 다음에 다시 자리 잡고 쏘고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얘네가 해놨던 윗꼬리들 요 자리들까지만 타겟을 잡아도 4, 5%는 충분히 나올 만한 그런 자리가 되겠고요. 1440원짜리도 있네요. 1440원짜리도 있는데 여기 8%. 근데 이제 무던하게 1400원까지만 봐도 4, 5% 뛰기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여기 앞자리는 좀 많이 해결을 하고 물려있는 사람들 여기 좀 있을 텐데 이 직전 자리의 고점 여기 한 1420원 여기 정도까지도 충분히 갈만한 자리가 되겠네요. 뭐 시총 대비 오히려 거래대금이 더 많이 터진 그런 그림이니까 충분히 한 바퀴를 더 돌아도 괜찮은 그런 그림이 될 것 같습니다.
장대를 슝 하고 터트리다가 윗꼬리가 나왔으니까 이 정도 어디는 찾으러 갈 것으로 보여요. 그러니까 여기 자리들 있고 여기 위에 여기 있으니까 매도가를 1,400원 언저리쯤으로 잡는 게 가장 무난해 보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많이 괴롭혀놨고 이제 이 평선도 많이 매집해놨어요. 터져도 괜찮습니다. 감사합니다.